자, 봉고 쓰리 이브이, 어, 지금 보면 구천칠백팔십이, 구천칠백 킬로미터를 탔고요. 어, 많은 분들이 배터리 성능이 어떻게 될지, 뭐 일 년 타면 완전 떨어지지 않을지 걱정을 해주셨는데, 일월 달부터 해서 지금 칠월까지 음, 육 개월 타는 동안에 아직까지 배터리 성능은 이상 없고요. 지금 보면 배터리가 칠십칠 퍼센트인데 거리가 백오십사 킬로미터밖에 안 나옵니다. 이거는 짐을 일 점 팔 톤짜리 짐을 실어서 나오는 거리고요. 지금 짐을 내렸는데 이 주행거리는 시간이 좀 흘러서 다시 바뀌더라고요. 어, 그래서 지금 보면, 어, 백오십사 킬로미터는 중량짐 일 점 팔 톤, 일 톤 트럭이긴 한데 요 가까운 데는 뭐 조금 더 오버해서 싣고 다니긴 합니다. 그래서 일 점 팔 톤을 실었을 경우에 백오십사 킬로미터까지 간다, 이렇게 감안해 보시면 되고요. 이건 칠십칠 퍼센트 배터리가 남았을 경우에 뭐 이, 이 양은 오르막길 길에 따라서 또 차이가 나겠죠. 그리고 구천칠백 킬로미터를 타면 엔진 오일을 한번 갈아야 될 텐데 전기차니까 오일을 갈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일단 오일에 대한 부분도 절감이 됐고요. 저희 같은 경우에는 뭐 일단 키로수가 이 정도 됐으니까 한 달에 천 킬로미터 이상을 타는 거니까, 어, 기름값도 많이 세이브가 됩니다. 공장에 동력전기가 이백구십 킬로와트가 들어와 있기 때문에 어, 전기 기본료 자체가 많이 나옵니다. 그래서 저, 저희 같은 동, 공장을 하시는 분들이나 개인 따로 뭐 이렇게 전기를 좀 많이 쓰시는 데는 이런 전기 완속 충전기 하나 설치하셔도 전기료에 대한, 전기세에 대한 부담은 많이 덜 수 있을 겁니다. 크게 미미하다고 보시면 돼요. 대신에 기름값 절약은 엄청나죠. 그리고 지금 주행거리가 다시 바뀌었죠. 이백십오 킬로미터로 공차로 운행을 하다 보면 이제 또 여기서 주행거리는 늘어납니다. 이제 짐을 내리고 그냥 빈차로 이제 움직일 때는 지금 칠십육 퍼센트에서 이백십오 킬로미터까지 갈 수 있다는 걸로 나오고 있습니다. 어, 한 육 개월 정도 써본 결과 정말 많은 부분에서 마음에 들고요. 제일 처음 받을 때 그 느낌이 아직도 남아 있습니다. 그리고, 어, 아직까지 뭐 고장 날 만한 게 없어서 그런지 고장난 부분도 없고요. 요즘 디젤은 요소수 채우는 것도 있는데 이 차는 뭐 요소수 채울 필요도 없고 충전만 제때제때 잘 해주면 가능합니다. 그리고, 그리고 지난번에는 본가에 다녀왔습니다. 혹시 전기 트럭이 얼마나 가는지 테스트 겸 해서 본가에 다녀왔는데요. 편도거리가 대구에서 가면 백삼십오 킬로미터가 내, 내비상으로 뜨더라고요. 또 왕복하면 이백칠십 킬로미터. 네, 그때 전기 충전기 꽂고, 뽑고 나서 완충시키고 나서 보니까 이백구십 킬로미터를 갈 수 있다라고 얘기하더라고요. 어, 요 대구에 한 군데 들렀다 가니까 거기 거리가 뭐 한 오, 육, 한 십 킬로미터 내외? 음, 그런 거 따지면 거의 한 이백팔십 킬로미터. 어, 트립 컴퓨터랑 큰 차이가 없는 것 같아요. 어, 그리고 대신에 고속도로 주행을 백 킬로미터를 안 넘어가려고 했어요. 전기차는 고속으로 달릴수록 효율이 안 좋기 때문에, 어, 구십에서 백 킬로미터, 이 차선 어차피 화물차라서 일 차선 추월 차선으로 못 가고요. 이 차선, 삼 차선으로 해서 정속 주행을 했거든요. 그렇게 하다 보니 거의 키로수의 트립 컴퓨터랑 거의 비슷하게 그렇게 나오더라고요. 어, 그래서 올라오다가 올라올 적에는 내비에 뭐 남은 거리가 백 킬로미터가 찍혔다면 딱 트립 컴퓨터 백 킬로미터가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내비 줄어드는 거랑 트립 줄어드는 거랑 똑같아서, 음, 올라오다가 칠서 휴게소에 전기차 충전기가 설치가 돼 있어서 요즘에는 휴게소마다 전기차 충전기는 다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 칠서 휴게소에 두 개가 돼 있던데 하나는 고장이 나 있었고요. 비상정지를 풀었는데도 계속 빙-, 비상정지 버튼이 눌러져 있다라고 그렇게 떠서 그거는 못 썼고요. 그 옆에 보니까 또 하나가 있어서 거기에서 충전을 했고요. 급속 백 킬로미터 디씨 콤보, 디씨 콤보 급속 충전기가 백 킬로와트 충전기라서 백 킬로미터가 될 줄 알았는데 실제 데이터상의 계기판에 실제 계기판에 올라오는 걸 보니 삼십오 킬로와트라고 뜨더라고요. 우리 완속이 칠 킬로와트라고 뜨거든요. 어. 한 다섯 배 정도 더 빠른 속도로 충전이 돼서 식사를 간단히 하고요. 거기서 한 이십 분 정도 충전을 하니까 한 육십 킬로미터 정도가 채워졌더라고요. 그래서 올라와서 공장에서 나머지를 또 충전을 하도록 그렇게 하고, 어, 장거리를 달리기에는 아직까지 무리가 있는데 식사 시간에 맞던지 그렇게 되면, 어, 식사하시는 동안에 잠깐 충전을 하면 급속 충전기일 경우에 충전을 하게 되면 충분히, 어, 한 삼백 킬로미터까지는 커버가 되는 것 같아요. 다녀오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다이렉트로 삼백 킬로미터 다녀오기는 무리가 있고요. 아직까지 좀 트럭으로는 안 되고 개인 승용차 사백 킬로미터 달리는 그런 승용차, 전기 승용차로 다녀오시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